그냥 공 어떤가 그냥 투구 분석한 거야. 예. 아까 뭐야 그, 어, 키움대 또 좀 찍겠습니다. 키움대. 자, 키움대 여러분들, 어, 이 자리가 항상 고민이었어요. 고민이었는데 이제 좀 들어오게 됐습니다. 자, 누구냐면 드디어 일사 강정호. 예, 요거를 어떻게 먹었냐면 여기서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어, 여기서 먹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무조건 까야 돼요. 요거는 까야 되고, 여기서 까니까 임팩트 나, 이거 임팩트 나오면 좋죠. 근데 임팩트 먹을 게 없어. 어, 솔직히 뭐 한영이 나오더라도 시기 노릴 거니까. 그래서 요거를 먹어가지고 이제 이제 시즌카 종결은 다 먹었습니다. 뭐 박병호 같은 경우는 이제 시그가 있으니까 안 먹어도 되는 거고, 김혜성 세포인데 제가 그걸 생각 안 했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생각을 해서 왔죠. 여기 보시면은 후보에, 예, 김민우, 민민민우가 있죠. 예, 요거를 빼면 되겠죠. 그러면 한도를 어떻게 하느냐? 제가 여러분들 그랬죠. 강정호 들어오기만 하면 한돌 다 있다. 여기 다 있습니다. 강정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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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정호. 예, 다 있습니다. 이거를 계산해보니까 딱 십카 되더라고요. 예. 음. 와, 이거 봐봐, 여러분들. 드디어 먹이는 거야. 하나 더 남네, 하나가. 하나가 남아요. 어, 그럼 이거를 일단 강화할 때 쓰고 붙여놨으니까, 어, 이렇게, 이야, 까는 거야, 십카까지. 야, 여러분들, 소과금에 이렇게 십카 한 번에 뚫는 이 장면이 참 귀한 겁니다. 그 쾌감이 있는 거죠. 진짜 한돌 재료 넣은 건 아니지만. 어, 지금 훈돌은 여러분들 내가 지금, 아, 훈돌을 많이, 어, 못 쟁여놨어요. 어제 내가 다 채웠거든. 훈돌을 육 화까지, 육밖에 못했어. 강정호를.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야, 드디어 쓰네. 이거 재료 많거든요, 제가 이거. 안 하니까. 와, 바로 붙네. 음. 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런 거 진짜 막 하다 붙어요. 여러분들. 뭔지 알지? 어, 잘 붙. 예. 그래서 다 존버한 거고. 와, 개빨라, 뭐야. 개빠른데, 여러분들. 이거 십 화부터 시작이긴 한데 말이죠. 자, 여기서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어, 이 퍼 때. 이게 안 붙는 게 정상이야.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 그렇지! 자, 여기서는 또다시, 어, 재료 놓고. 그래도 뭔가 이게 미패가, 이게 페이스온이 없으니까 너무 이게 그냥 무명선수 같네. 시카고에서 안 붙어. 그래서 아까 그, 뭐야. 그 류현진부터 그렇지. 이렇게 붙으면 되죠. 자, 그러면은, 어, 강력 훈련 먹였나? 김민우랑 바꿔주면 됩니다. 김민우랑. 백칠 나오네. 와. 야, 백칠 정도 시즌카인데 백칠이면은. 응? 아, 감사합니다. 백팔. 완벽하게 메꿨죠, 이러면은. 완벽하게. 완벽하게 메꾸게 됐고. 야, 야, 실, 야, 실드 구십구 점 오다, 여러분들. 와, 잠시만. 야, 조만간 백 찍겠는데, 키움대. 리그 모드는 백 찍었네, 리그 모드는. 이거, 리그 모드 딱 들어가면, 여러분들, 이거 들어가면, 그 미, 뭐야, 업적 깨져 있을걸. 그, 김하성이 아마 풀운돌 다, 다 돼 있어가지고. 예, 백십이네. 예. 근데 수비는 많이 안 찍어. 송골 많이 안 찍어서.
와, 네, 드디어 들어왔다. 와, 네, 진짜 힘들었습니다. 진짜 이거 내가 진짜 여러분들 그 유현진 십 류현진을 진짜 하나덱 하면서 이제 뭐 중간에 쉬었지만 그다음 한 거의 일 년 만에 먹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오픈메타하고 안 했지만은. 근데 이것도 거의 뭐 한 사 개월 만에 먹은 거야. 오, 파워 정확 들어갔네. 십사 도. 어. 근데 십사 도인데 이게 야, 파정이 지금 이거 일반 스탯인데 이렇다. 어, 훈련 다 찍으면 한 백. 어, 아, 주루 수비 때문에 이거를 강정호 팔 번 돼 있네. 야, 근데 이거 누구 밀어내야 되지? 아, 김하성 내가 위험, 이거 타선 좀 바꿨거든요. 근데 강정호를 칠 번 써야 되나? 와. 야, 박재영보다 파워 높네. 야, 이 박재영 밀리겠는데 이러면은. 야, 여러분들 진, 진짜 얘 타선 좋아지는 거야 이제 키움덱도. 그죠? 야, 강정호 이름 얼마야? 다 강정호. 이야, 진짜 이제 여기밖에 안 남았다 얘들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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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밖에 안 남았다. 그냥 우리 소과금으로 타협하면 여기도 뭐 문제가 있죠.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 나도 참 유튜브 각 많이 노리고 하고 싶은데 어쨌든 당분간은 올릴 게 또 있으니까 있거든요. 확률표 그 이벤트 그 아이템 클릭하시면 확률을 볼 수가 있어요.
타자는 있습니다.
음.
밀어냅니다.
그거 그게 제일 팩트죠, 어떻게 보면은 내가 말하는 것보다는.
좌익수 갑니다.
그지?
좌익수 처리 오할.
야, 이제 이 번 이정후야 이제 여러분들. 근데 오늘 삼 올랐거든, 사 올랐거든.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
근데 그게 좀 아쉽긴 하네.
이 구 중견수 잡았습니다.
이제 천사백 점 대 게임 하니까 삼성 종결 형님 나오더라. 근데 지금 게임이 많이 안 지나갔으니까. 자, 강정호.
볼
강정호 미패 없죠. 얼굴 얼굴 뭡니까? 장명부 얼굴입니다.
이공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와, 이제 진짜로 든든해졌어. 그러니까 강정호의 느낌 안 나지만
멈춰 들어왔습니다.
어, 한돌 채우고 빠사!
피치존을 보니까
그렇지.
왼쪽에 안타입니다.
그러니까 강정호의 맛. 그러니까 이런 이제 공을 치면서 알 수 있는 거죠.
사 선수입니다.
그리고 박병호. 와, 야, 키움 타선 개질이던데 진짜 여러분들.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아! 그렇지. <laughs> 음, 아니 지금은 안 되지.
퍼올린 타구가 삼진에 떴습니다.
그러니까 그 실드 막, 막 빠지.
모든 변수를 정리.
근데 나는 저번 시즌에서는 어, 근데 컴프라에도 이제 성공했네.
이 구 들어오지 않습니다. 원볼
약간 빠졌습니다.
음. 빠사! 그렇지. 김민성 또 잠재 올렸거든. 이야. 김민성 지금 내가 어 하이라이트 안 올리는 게 어 그렇지.
다음 김하성
강정호가 시발점이 됐다. 어. 좀 그렇긴 해.
키움 히어로즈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좌익수 나와야 이제 투자 다른 거 키울 때 못 키워요 진짜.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엔씨의 공격은 선두 타자
그래서 그냥 재영이 넣어버릴까 싶은 게 뭐 만약에 진짜 나중에 진짜 뉴비분들 이런 거 속는데 안 볼까 한번? 음.
타자가 타석에 서 있을 때 굉장히 멀리 느껴지거든요.
그렇지.
완벽하게
달달합니다. 그렇지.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한잔 테임즈. 와, 여러분들 제가 강정호 영입하니까 테임즈가 있네요.
사사 번 사 할 이 푼 사 리
예, 조심해야 돼.
그지? 오케이! 개꿀. 좋습니다. 아, 근데 진짜 드디어 진짜 강정호가 들어오네.
삼 리 이 타점 기록하고
그렇죠! 까비. 음.
중견수
근데 여러분들 이제 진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정후가 이 번이야. 오, 커터 보소.
스트라이크 기다립니다. 잡아당긴
까비. 와, 그래 구분이 안 되네.
일 루에서
강정호 정도면은 이제 루친스키 정도도 이제 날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야사 까비.
뜹니다.
예. 어, 잘 던지시는데? 잠시만, 잘 던지시는데.
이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어. 아, 형님 뭐 죄송할 이유가 뭐 있나 형님? 왜, 왜 형님 뭐 어, 죄송할 이유가 뭐, 뭐 있습니까 형님? 음. 음.
마운드 옆
음. 그냥 난 그냥 그 상황이 웃겨서 웃겨서 그랬죠. 뭐 기분 나쁜 거 그런 건 없죠 형님. 예.
깊은 타구 빠
안 속아주네요.
그렇지. 자, 이거 그 체인에 빠따 나올 수밖에 없어.
좌익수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양팀 점수 팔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딱 한 점 내고. 아, 그냥 고종욱도 진짜 내가 고종욱 먹었으면 내가 썼겠다 싶은데 고종욱도 안 나오더라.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조합에서 맨날 놓쳐가지고.
삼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 성공.
해야지.
해보는 것도 좋을 겁니다.
급발진 못한다 이제.
타자 때렸고
됐다! 오케이! 와, 양이지. 풀스윙 올리니까 개 좋네. 근데 안 터졌지만요. 음. 안에 있어야지요. 뭐, 뭐 그런 건 아니, 하나와 있어도 돼요, 형님.
주자는 이 루입니다.
근데 그거는 뭐 옛날 얘기죠. 안호진 좋은데 뭐 무조건 안호진 좋다 뭐 이런 건 아니죠. 왜냐면 뭐, 뭐 임팩트 카드도 있고 다 있는데 형님.
홈으로
아! 오케이.
득점.
김민성, 야, 야 김민성, 야 스탯 올리니까 개 좋은데 여러분들.
초구
고르지는 그냥 그거예요 형님.
타구인 센터 쪽에 떨어지는 타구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골글 통틀어서도 그냥
갑니다.
그렇죠. <laughs> 이게 개스햄이야. 개스되면 다 치는 거.
타 키움 히어로즈가 추가합니다.
음. 클럽 남는 데 있냐고 하면 없을 텐데. 어, 왜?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임팩트 상향 또 들어오잖아. 임팩트 상향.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어 그러면은 야 캐병 똑딱이용으로 괜찮지 않을까? 일 번 타자용으로 그지? 어차피 지금 서건창이랑 이종.
않으면 볼넷을 내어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강한 타구 높게 멀리
야, 박민호가 이게.
타자
그렇지. 일단 테인즈만 잡으면 돼.
이동합니다.
내가 점수 내면 되잖아. 그죠? 야 근데 이거 이거 못 이기면 와 이거 야 구, 야 구 회였네 이거. 아
삼 구 기다립니다.
그렇지. 자 이거 야 점수 한번 내보자 한번. 지금 어차피 강정호 타석이거든 이제 들어오면.
투수가 잡아
야 필드 원정현 꺼냈네. 아 개빡세네. 야 장확 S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아 잠시만 집중해야겠다 이거.
잡아냈습니다.
하필이면 이게 장혁 S네요.
타석의 삼 번 타자 등번호 육십일 번 선수입니다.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따사 그렇지. 야 강정호 왜 이리 좋냐 강정호.
일 루에서
야 장혁 S 원정현을 지금 해낸다고 지금? 잠시만.
박병호 선수
배재환 배재환 아 스탯 좋은데.
배재환 선수입니다.
근데 비... 이 박병호거든, 박병호.
이 구 빠졌습니다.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아우 씨.
있어요.
따사 그렇지 가자.
쳤는데
일단 박병호라서 단타라 좀 아쉽긴 한데, 예, 양의지라서 그걸 하지 않겠습니다.
일루 주자는 삼 루까지 양의지 선수입니다.
예, 양의지를 믿기 때문에. 왜 하나만 후라이 하나만 쳐도 후라이 하나만 쳐도 어?
바뀌는 것 같아요.
고의사고 줘도
초구
에?
센터 올렸습니다.
그렇지.
중견수 갑니다.
그렇지.
정말 중요한 지점.
야, 이걸 내가 어, 이렇게 진짜 두드려 맞으면 이 기분 더러운데 어, 이게 맞지.
담당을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양의지 믿잖아. 양의지 초구 바로 치는 바뀐 투수의 초구 노리는 거.
여기서 마칩니다.
어. 아 근데 야 강정호 존나 좋은데 강정호. 야 강정호 진짜 근데 미, 미패가 없어서 그렇지. 그러니까 페이스온이 없어서 그렇지.